찾아라. 와, 신난다. <laughs> 어때? 너도 신나지? 어디가 초피야? 가면 안 돼. 여긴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위험해. 초피야, 초피야, 어디 간 거야? <laughs> 친구들이 초피를 찾아줘. 꼭 찾아줘야 돼. 알았지?
세이하이 친구들이 그림을 잘 보고 초피를 짱아에게 데려다 주세요.
<laughs> 초피를 빨리 찾아줘. <laughs> 초피를 빨리 찾아줘. 아, 초피야. 어디 간 거야? <laughs>
세이하이 친구들이 그림을 잘 보고 초피를 짱아에게 데려다 주세요.
초피를 빨리 찾아줘. 아, 아니야. 초피야, 어디 갔었어? 내가 얼마나 찾았다고. 이제 네 맘대로 돌아다니면 안 돼. 알았지? 친구야, 초피를 찾아줘서 정말 고마워.
세이하이 친구들이 그림을 잘 보고 초피를 짱아에게 데려다 주세요.
초피야, 어디 갔었어? 내가 얼마나 찾았다고. 이제 네 맘대로 돌아다니면 안 돼. 알았지? 친구야, 초피를 찾아줘서 정말 고마워.
세이하이 친구들이 그림을 잘 보고 초피를 짱아에게 데려다 주세요.
초피를 빨리 찾아줘. 아니야. 아, 초피야. 어디 간 거야? <laughs>
세이하이 친구들이 그림을